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개씹 똥게임! 유행은 이미 지났습니다. 야하! 그럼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이거 이동? 관점?
寿司うますぎておかしくなりそうだ。寿司うますぎるだろ、反省しろ。寿司うますぎる、ありえない。
먹어!
寿司許されねえうまさだ。
오케이. 이렇게 스시를 먹는 게임인 것 같... 잠깐만. 스시를 사랑하는 마음. 스시를 너무 많이 사랑한다면 당신의 생명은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런 병이 있어! 생명 게이지가 다치지 않도록 스시를 먹자. 오케이. 짜리스!
寿司あまりにもうまいぜ。
うまいぜ!
寿司うますぎる、ありえない。
나나나 스시! 스시 먹어!
寿司食べたぜ。
존나 처먹어! 밥에 차지! 아! 뭐야, 스시 존나 많아. 맛있겠다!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laughs> 이거 성우 누구야? 청어 초밥도 있고 참치 초밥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게 뭐야? 내 스시 가져가지 마!
何
아니! 내 스시!
何が起きてるんだ。寿司が消えていくぜ。
자막이 뭔가 좀 이상한데?
寿司を愛する者よ、私の声が聞こえますか？
誰だお前は。
기고에르.
私は大いなる寿司の意志。
なるほど。
今、この世界の寿司は消失の危機に直面しています。
何、
아니 얘 자꾸 말 끊어. 가자! 와쇼이!
あまたの試練を乗り越え、を集め、
스시 서울? 스시 소울인 것 같아요. 자, 스시맨의 단속 가봅시다. 스시 실현 가보자고. 어디 한번 들어가 보자고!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寿司うますぎるだろうが。おいおいおい、なんてこった。
우마쓰기!
寿司がうますぎる。
오! 스시 먹어! 다베나캬! 다베라나캬!
寿司うますぎる。
스시! 두둥! 먹었다!
食べたぜ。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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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 빨라. 이게 뭐야! 오! 초밥집 열렸어! 가게가 열렸습니다. 도움 아이템이나 점프 스킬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망시에 손에 넣는 가리가 필요합니다. 죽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한번 가게에 가봅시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근데 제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바로 스테이지 2 가봅시다. 이건 무슨 여우의 시련인가? 여우씨의 따뜻하게 가보자고! 시련들 시작이 너무 갑작스러워!
うまい。あ
어이. 아, 땀에! 땀에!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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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좆됐다! 좆됐다! 아! 야! 야!
아야! 아우!
死んだぜ。
<laughs> 야, 바로 시작이야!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바로 시작이야! 아! 아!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오케이. 아! 아! 야야야야! 조작 감도가. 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寿司、許されねえうまさだ。
아! 먹어야 돼!
寿司、ここまでうまい必要があるか。
스시! 골!
食べたぜ。
<laughs>
やったぜ。
아, 저 새끼 미친 새끼인 것 같아! 자, 잠깐만, 가게 가가지고 스탯 좀 찍어보자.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게 뭐지? 공중에서 점프키 입력, 신속하게 지상에 착지. 이거 발밑에 작은 토네이도 발생. 뭐가 좋은 건데? 공중에 점프키 입력, 빠르게 앞으로 날아간다. 좀 궁금하니까 이걸 해보자.
毎度。
이게 뭐가 좋은 건데! 쓰잘데기 없는 거 사불었다. 안개 속에 귀신. 귀신 초밥 있나? 자, 오케이.
寿司、うますぎておかしくなりそ うだ。
오케이. 그냥. 아! 아, 이런 새끼야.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오케이. 비켜, 씨발놈아! 아! 아! 이 미친 새끼! 아! 으악!
死んだぜ。
<laughs> 윙크. Moving!
寿司、あまりにもうまいぜ。
Moving! 뇨뇨뇨뇨뇨뇨. 하나! 둘! 셋! 넷! Moving! 마지막!
食べたぜ。
저 토네이도 개 쓸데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찍을 만한 거 있나?
毎度。
그래, 그나마 쓸만한 게 이건 것 같아. 바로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 간지는 나잖아요. 먹어보자고. 스시오 자베요! 가자! 홍조를 찾아라!
寿 司、許されねえうまさだ。
이걸 먹고? 이걸 먹고? 홍조! 홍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死んだぜ。
야, 나 뭐! 가자, 저기 위에 세 개 있고요.
寿司、
하나, second, third! 먹고? 다음도 어디야? 이가 쩌스키란데요!
おいおいおいなん。
야르! 자, 아! 됐다! 아!
やったぜ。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어머? 스시를 굽는다니 아리에나이!
寿司はうますぎたのだ。故に寿司はこの世から消し去らなければならない。
세상에. 자, 일단 여러분, 게임이 렉이 엄청나네요. 야, lag 왜 이래? 이 게임 최저가 왜 이래? 뭐 그럴 수 있지. 빌딩 위의 운동, 빌딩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가봅시다! 아, 야야, 맞대.
寿司、うますぎるだろ。
아, 잠깐만, 잠깐만, 야.
反省。
야! 신다제!
死んだぜ。
자세가 왜 저래?
死んだぜ死んだぜ死んだぜ死んだぜ死んだぜ死んだぜ死んだぜ。
야야야야, 진짜 보여줍니다 여러분. 갑니다.
寿司うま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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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あー、寿司うますぎる、ありえない。
먹고 먹고 내리고 얌 얌 내려 올리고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다음에 나이스! 아, 어지러워. 이렇게 기빨리는 게임은 처음이야. 여러분, 저혈압을 치료하는 법을 알았어요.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 돼요.
寿司うま い。あー、寿司うますぎる、ふざけやがって。
띠용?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 먹고? 띠용? 먹고?
おい寿司、こんなにうますぎていいのか。
먹고 한 번 더 뛰어. 아!
死んだぜ。
진짜 빡겜합니다. 초밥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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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고 냠냠냠.
寿司許されねえうまさだ。
오, 뒤질 뻔.
おい寿司、こんなにうますぎていいのか。
오케이. 먹고 먹고 뛰어 먹고 제발!
うまい。あー、
아!
食べたぜ。
봤냐? 나 궁금한 게 있어. 도움 아이템. 맛있는 테이크아웃 시 사망 시 자동으로 소비되어 도중에 부활할 수 있다. <gasps> 뭐랄까 그만하고 싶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한다. <laughs> 오늘 이 게임 여기까지 하겠다. <laughs> 그럼 스바 유바 안녕. <laughs> Outro. 응? 뭐야? 왜 아직도 여기 있어요? 영상 끝났어요. 아쉬워요? 그럼 짠! 이거 보고 가던가. <laughs> 보고 가.